안녕하세요. 일 분 퀴즈입니다. 아래 내용의 회계 처리로 옳은 것은 명성상사의 외상매입금 삼십만 원을 보통예금에서 현금으로 인출하여 즉시 현금으로 지급하였다. 이 보기 네 개 중에서 옳은 것은 차변은 외상매입금이 되겠죠. 핵심은 보통예금이 될까요? 현금이 될까요? 아, 일 번 아니면 이 번이겠죠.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해 보십시오. 하나, 둘, 셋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자, 이때 어떤 자산이 감소되었나를 봐야 됩니다. 이 거래의 경우 보통예금에서 인출하여 현금으로 지급하였습니다. 따라서 우리 회사 보통예금의 자산이 감소되므로 정답은 현금이 아니라 보통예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아주 실수하기 쉬운 문제입니다.